네, 여기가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곳으로 들어올 수 있는 입구입니다. 네, 여기가 어디냐면 이 다리가 오두교고 저 앞에 흐르는 천이 왕숙천이라고 합니다. 사실 여기는 그 노지 캠핑장 찾는 영상 중에서 제일 맨 처음에 올린 영상, <laughs> 여기는 그냥 공사판에 하천 하나 흐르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바로 그 장소예요. 여기를 왜 다시 찾아오게 됐냐면은 좀 밝은 모습으로 이 주변이 어떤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너무, 또 너무 처음이어서 못 봤던 게 많은데 일단 지금은 조금 새로운 게 좀 되게 많아요. 쭉 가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올 수 있는 입구는 여기예요. 일단 처음에 딱 들어오시면은 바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오른쪽에 화장실과 이 근처에서 뭘 볼 수 있나, 뭐 안내도라고 해야 되나, 이런 표지판 이런 게 붙어 있어요. 뭐 현재 위치가 지금 여긴데 바로 옆에 왕숙천이랑 엄현천 한가운데서 만나는 것 같아요. 뭐 이 왕숙천에는 많은 자연 생물들이 살고 있고요. 이 표지판 바로 뒤에는 네, 여기가 이제 이용하실 수 있는 공중 화장실이에요. 여기가 남자 소변, 여기가 남자 대변, 여기는 여자 다 합쳐서 아주 아슬아슬하게 막혀 있고요. 여기는 이제 푸세식이에요. 뭐 여기는 말할 것도 없고 푸세식이니까, 공중 화장실이니까 여긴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에 왔을 때는 여기 그때 비가 안 왔었죠. 저번에는 물이 없어서 몰랐었는데 여기가 급류 수심주의라고 이런 안내 표지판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저 밑에는 지금 되게 물놀이 하기 되게 좋은 곳이에요. 여름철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여기 오신다고 알고 있고요. 네, 쭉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지금 시월 초라서 아까 잠깐 제가 이 하천에 발을 담가봤었는데 아, 발 깨져 죽을 뻔했습니다. 네, 여기 하천으로 잠깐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내려가는 거 맞겠지? 오! 오, 씨. 어, 너무 차가워, 발. 근데 원래 제가 생각했던 곳이 이제 이 주변에서 이렇게 텐트를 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쪽에 온 거였습니다. 사실 물도 좀 깨끗하고 약간 지금 여기가 지금 물살이 좀 세서 그렇지 저 위쪽에 물살이 약한 곳이 있는데 거기는 물고기가 또 굉장히 많아요. 제가 물고기 종류를 잘 몰라서 그냥 송사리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여기를 다시 한 번 더 횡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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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보시면 이쪽으로만 오셔도 지금 물살이 되게 약해지신 걸 볼 수 있죠. 아까 전에도 이쪽에 왔을 때 이렇게 폐통발이 있었어요. 폐통발 하나랑 족대 하나, 여기서 물고기를 잡으시고 버려놓고 가신 것 같습니다. 뭐 사용하는 걸 수도 있겠고요. 지금 저 텐트에 계신 분이 물놀이 하기 진짜 좋아 보이죠? 물도 지금 되게 깨끗하고 물놀이 할 수 있는 공간이 진짜로 넓습니다. 지금 여기는 일부예요. 저 위쪽에도 지금 더 잔잔하고 더 물놀이 하기 좋게끔 돼 있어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요런 데는 어, 물살도 지금 빠르지 않고 정말 얕기 때문에 위에 소음 있는 거 빼고는 진짜 뭐 한 세네 살짜리 애기랑 와서 그냥 여기 앉아서 물놀이 하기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다시 위로 올라갈게요. 처음에 왔었을 때와 정말 다른 분위기죠. 이게 진짜 물이 채워지니까 저번에 그 캠핑카에 있었던 분들이 하셨던 말씀이 기억에 납니다. 물 진짜 깨끗하다고. 여기가 지금 비가 안 와서 가뭄이라고.
여기 물이 원래 발 담그고 놀아도 돼요. 근데 비가 많이 안 와서.
근데 진짜 비가 오고 나니까 이 카메라에 지금 담길지 모르겠어요.
송사리 겁나 많네요 진짜로. 와, 여기서 아까 전에 그 관리하시는 분 그 느낌 아시죠? 약간 관리하시는 분 옷 입고 다니시는 그런 어르신 한 분을 만나서 여쭤봤어요. 그랬는데 이제 그분이 여기 읍에서 이곳을 이제 약간 관리를 하셨던 분이라고 합니다. 진짜 여름에 사람들이 정말 많이 찾아온대요. 캠핑도 하면서 여기서 물놀이도 하고, 평상시에는 정말 괜찮은데 여름에는 비가 많이 오고 나서 물이 많이 불었을 때 매년 발생된다고 해요, 사고가. 이쪽은 보여드렸던 데보다 약간 수심은 낮아요. 수심은 낮은데 시끄럽네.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잠깐 보면은 지정 사유로는 우천시 급류 발생 때문에 여기가 물놀이 금지 구역으로 지정이 됐다라고 합니다. 운영 기간은 유월에서 팔월까지고요. 우천시 급류 발생인 거 보니까 비가 왔을 때만 이곳에서 물놀이 금지 구역이 되는 게 맞겠지? 평상시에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와, 기가 막히죠? 여기 한여름에 왔으면 그냥 바로 옷 벗고 그냥 뛰어드는 건데, 여기는 얕으니까 물을 한번 발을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아, 저 다리 밑에는 그늘이 있어서 좋은데 여기는 그늘이 없어요. 대신 물살이 빠르지 않아서 물놀이 하기에는 진짜 좋아 보여요. 지금 뭐 물고기도 많이 보이고, 다리 밑에는 그늘이 있어서 좋고, 하지만 물살이 약간 빨라요. 여기는 물살이 느리지만 그늘이 없어서 힘들겠고, 약간 이 구역과 저 구역 장단점이 조금 나뉘네요. 이쪽은 파라솔 같은 거 하나 설치하면은 놀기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게 다예요. 이게 다고 너무 아쉽다. 한여름에 왔으면은 여기서 재밌게 노시는 분들 많이 봤을 것 같은데 지금은 저 혼자라서 약간 좀 쓸쓸하네요. 옆에는 저렇게 차만 다니고. 여기가 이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곳 길 끝입니다. 네, 저번에 왔을 때는 못했지만 이번에는 와서 쓰레기 한번 주워 봐야겠죠. 쓰레기 줍기 시작! 어, 저번에는 못 봤던 새로운 것들이 좀 많이 보여요. 그때 왔었을 때는 좀 물이 좀 부족했어서 좀 물이 좀 생각보다 더럽다고 좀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여기가 이제 가뭄이 지나고 좀 물이 차고 나니까 생각했던 것과는 정반대로 물이 진짜 깨끗했습니다. 매년 여름에 진짜 많은 분들이 여기서 물놀이를 하고 가신다고 합니다. 사고도 진짜 많이 일어나는 곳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우천시에 물놀이 금지 표지판이 있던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노지 캠핑장 찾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